요즘 사람들은 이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운동을 하죠. 하지만 운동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적당하게 해야지 지나치면 문제입니다. 평소에 운동을 전혀 하지 않던 사람이 지나치게 하면 몸에 무리가 와서 오히려 손해가 온다고 하죠. 무엇이든지 간에 지나치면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적당하게 먹어야지 많이 먹는 것이 문제입니다. 장수의 비결 중에 하나가 소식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많이 먹게 되면 위에 부담이 와서 온갖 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은 못 먹어서 죽는 사람들보다도 많이 먹어서 얻은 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못 먹어서 생기는 병은 먹으면 낫습니다. 탈북자들을 보면 모두가 못 먹어서 병든 사람들처럼 옵니다. 지난번에 제이에스에이를 넘어온 탈북 병사의 몸에서 어, 기생충이 많이 나왔다고 하죠. 보면 몹시 마르고 허기져서 마치 병자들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기자회견을 할 때 보면 딴 사람처럼 살이 쪄서 나옵니다. 그동안 잘 먹어서 그렇습니다. 굶어서 병난 사람은 잘 먹으면 낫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이 먹어서 생긴 병입니다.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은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날 성인병이라고 하는 것들은 모두가 많이 먹어서 생긴 병들입니다. 세 번째로는 과로라고 합니다. 오늘날 중년의 남자들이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면 대부분 과로사입니다. 요즘 명태라고 하는 것이 중년의 남자들을 사정없이 망가뜨려 놓습니다. 직장에서 명태를 당하지 않으려고 밤낮 없이 뛰다가 과로하여 쓰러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적당하게 일을 하는 것은 좋습니다마는 과로가 사람들을 병들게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현대인들을 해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분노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감정이 잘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속에서 분노가 한번 일어나게 되면 막을 길이 없습니다. 자기 자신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감정이 한번 폭발하게 되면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날 젊은이들의 분노는 무섭기까지 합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한때 두 얼굴의 사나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방영된 적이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마음이 착하고 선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이 위험에 직면하게 되거나 화가 치밀어 오를 때는 혈압이 높아지면서 온 몸이 분노로 가득 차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요, 딴 사람으로 변합니다. 몸도 커지고 통제할 수 없는 인간으로 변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집어던지고 자동차를 뒤집어 엎고 악당도를 한 손에 해치워 버립니다. 보면 참 통쾌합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두 얼굴의 사나이가 될 때가 있습니다. 참지를 못합니다. 조그마한 말 한마디에도 분노합니다. 감정이 조금만 상해도 참지를 못합니다. 조금만 손해를 봐도 핏대를 올리면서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다치게 하기도 하고 마침내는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간혹 우리가 알듯이 아파트 층간 소음으로 이웃 간의 다툼이 생겨서 살인까지 벌어지는 일들이 종종 뉴스를 통해서 접하게 됩니다. 이것들은 모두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모두가 분노를 참지 못해서 일어난 일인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일어나는 분노, 화, 혈기 등이 가장 통제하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성경은 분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몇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상대방을 노하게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분노를 내는 것을 보면 말 한마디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말 한마디에 분노하고 말 한마디에 흥분을 합니다. 여러분, 말을 한다고 해서 다 말이 아닌 것입니다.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나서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는 내 기분에 따라 말하지 말고 상대방의 기분을 생각하며 말해야 합니다. 내가 이 말을 하면 상대방의 기분이 어떨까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언어 순화입니다. 죄를 짓는 사람도 나쁘지만 죄를 짓게 분위기를 만드는 사람도 나쁜 사람입니다. 화를 내는 사람도 나쁘지만 화를 내게 만든 사람도 나쁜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생각 없이 입에서 나오는 대로 불쑥불쑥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순간적으로 상하게 만들고 그 기분을 언짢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좋은 관계를 깨트려 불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것은 사람이 그만큼 인격적으로 다듬어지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사람이 좋은 관계를 깨기란 쉽습니다. 마귀가 관계를 깨는 것은 순식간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 번 깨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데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 그릇을 한번 깨어 보십시오. 깨는 것은 순간입니다. 일, 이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깨진 이 부분을 복원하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또 복원시킨다고 해도 그 흔적은 그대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서로가 마음에 금을 가게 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친구나 성도 사이에 또는 부부간에도 할 수만 있으면 금가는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되도록이면 분을 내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최선책입니다.
사람들이 분을 내게 되면 이성을 잃게 되죠. 이성을 잃게 되면 자연적으로 입에서 거친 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본의 아니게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분은 참는 것이 좋습니다. 분을 참는 것 가운데 가장 좋은 순간은 그 순간 일, 이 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순간만 참고 넘기면 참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을 참고 인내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옛날에 비해서 참지 못하는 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생활 구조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요, 집 구조가 부엌이 있고 문지방이 있고 안방과 윗방 사이에 어느 정도 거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흥분했다가도 문지방을 건너는 동안에 사귀었습니다. 그리고 밤에 이 방에서 부엌으로 가는 동안 사귀었습니다. 이것이 옛날 사람들의 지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요, 이러한 것들이 없습니다. 여과 장치가 없습니다. 넘어갈 곳이 없습니다. 오늘날 아파트 생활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 번 분이 나면 참지를 못하고 한 번 성질이 나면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집어던집니다. 그래서 부부가 쉽게 갈라서기도 하고 오랜 친구가 순간 적이 되기도 하고 오래 믿었던 신앙의 길에서 세상으로 돌아가는 일들이 많습니다. 분노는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분이 나거든 한번 일, 이 분만 참아보십시오. 그러면 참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이 풀린 다음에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그 당시는 그렇게 흥분을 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혹 분을 냈어도 해가 지기 전에 풀라고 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분을 내어도 해가 지기 전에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분을 가지고 밤을 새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분을 오래 품, 품고 있으면 좋지 않은 결과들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닭이 알을 오랫동안 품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바로 병아리 새끼를 까게 됩니다. 사람이 마음속에 분노를 오랫동안 품고 살게 되면 그것이 마침내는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날 일어나는 불미스러운 대부분의 사건들을 보게 되면 모두가 그런 마음을 오랫동안 품고 있어서 생긴 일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람이 분을 낼 수는 있으나 그날을 넘기지 말고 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분을 품고 교회, 즉 하나님 앞에 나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그 예물을 제단에 두고 형제와 화목하고 나서 예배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예배가 먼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막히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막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의 관계가 악화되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악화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일날 부부싸움하고 나서 교회에 나오게 되면 그날 말씀이 은혜롭게 들리겠습니까? 속에서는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예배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보면 내게 오려거든 먼저 가서 맺힌 한을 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람과의 관계가 정상화되어야 하나님과의 관계도 정상화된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노를 품고 살면 몇 가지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이 노를 품게 되면 심적으로 냉각이 됩니다. 사람이 노를 품으면 먼저 마음이 차가워집니다. 얼음장처럼 말입니다. 온기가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원한이 많은 사람은 항상 마음이 따뜻하지 못하고 냉랭합니다. 그 마음의 온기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대해서 한이 많은 사람, 불만이 많은 사람을 보면 모두가 마음이 차갑습니다. 눈빛이 차갑고 말하는 것이 차갑습니다. 그런 상태로는 누구를 좋아하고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정상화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 마음 속에서 기쁨이 떠나게 됩니다. 그런 마음에는 기쁨이나 감사한 마음이 자리를 잡지 못하게 됩니다. 사람은 마음이 평온해야만 그 마음에 기쁨이 자리 잡고 감사가 자리 잡게 됩니다. 분을 풀어야 비로소 그 얼굴에서 웃음이 돌아오고 마음의 평안이 돌아오게 됩니다. 또 하나는요, 분을 품으면 무서운 죄를 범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요, 분을 품으면 살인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살인사건이 많은 것을 보면 그 원인의 대부분이 마음의 분을 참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분을 내는 일이 비교적 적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실수하는 일도 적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현대인들은 분낼 일도 많고 한번 분을 내면 참지를 못해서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노는 살인을, 살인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인이 화가 나서 동생 아벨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화가 난다고 해도 사람을 죽이기까지 해야 하겠습니까마는 사람을 꼭 죽여야만이 살인하는 것입니까? 살인에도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간접살인이 있습니다. 남의 약점을 들추어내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화나게 해서 죽게 하는 경우도 살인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행하는 투서나 이간질, 그리고 사람을 매장시키고 의도적으로 남의 약점을 노출시키는 일도 알고 보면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화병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무서운 살인입니다. 또 갈등도 무서운 살인입니다. 오늘날, 오늘날은 고부간의 갈등이 많은 시대입니다. 이 갈등이 심하게 되면 서로 살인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증오합니다. 싫어하는 마음 속에 그냥 시어머니를 싫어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겠습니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저 늙은이 언제 죽나 하는 마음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살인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또 이 시어머니는 보기 싫은 며느리를 얼마나 마음속으로 미워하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얼마나 시어머니가 싫으면 시자가 들어간 시금치도 먹지 않고, 시어머니는 묘자가 들어간 멸치를 쳐다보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정신적인 살인도 있습니다. 사람을 미워하게 되면 그 미운 마음이 눈으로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전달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이상한 데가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이심전심으로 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독한 마음을 갖게 되면 그 마음이 상대방에게 전달되게 됩니다. 사람이 차가운 눈빛을 가지고 있고 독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독이 모유 속으로 들어가서 그 젖을 먹은 아이가 설사를 한다고 합니다. 부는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언어적인 살인이 있습니다. 폭력은 반드시 폭력을 써야만 폭력이 아닙니다. 얼마든지 말로써 상대방에게 폭력을 휘두를 수 있습니다. 교사가 학생들 앞에서 모욕을 주면 그것이 언어 폭력입니다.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그 학생이 모욕감을 가지고 마지막 길을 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가 아이들에게 말 한마디로 큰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아이가 밖으로 나가 큰 사고를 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이십이 절에 보면 라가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무가치한 놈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형제에게 그런 말을 하게 되면 살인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언어 폭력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한 말에 구십 퍼센트의 지배를 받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다 한다 하는 사람은요, 언젠가 보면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또 간다 간다 하는 사람은 언젠가는 떠나게 됩니다. 교회도 마음을 잡지 못하고 나 언젠가 떠날 거야 떠날 거야 하는 사람은 결국 떠나게 됩니다. 또 평소에 죽고 싶다 죽고 싶다 하는 사람은 언젠가는 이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그리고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사람은 하는 일마다 되는 것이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한 말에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이십삼 절에 보면 내게 오려거든 먼저 그 맺힌 것을 풀고 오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오늘날 현대인들은 맺힌 것들이 많습니다. 형제 간에도 맺힌 것들이 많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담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 전 추석 때는 뭐 아들이 아버지를 칼로 찌르지 않았습니까? 부모 자식 간에도 맺힌 것들이 많습니다. 이웃과 성도 간에도 맺힌 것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부부 간에도 장벽이 생기고 대화가 단절되고 원망과 미움으로 맺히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맺힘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과의 맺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맺히게 됩니다. 부부관계가 안 좋으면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풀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라기보다는 나 자신을 위해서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관계가 막히고 마음에, 마음이 맺히면 우선 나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손상이 됩니다. 남의 문제 이전에 내가 먼저 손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풀려야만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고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맺힌 것이 없이 서로가 사랑하고 용서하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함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